제32회 한국어 능력시험 듣기 초급. 아래 1번부터 30번까지는 듣기 문제입니다. 문제를 잘 듣고 질문에 맞는 답을 쓰십시오. 두 번씩 읽겠습니다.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괄호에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감이 있어요. 감이 있어요. 정답은 1번입니다.
1번,
손이에요. 손이에요.
2번,
콩이 있어요. 콩이 있어요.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물음에 맞는 대답을 고르십시오.
보기.
공부를 해요? 공부를 해요?
정답은 1번입니다.
3번.
모자가 예뻐요? 모자가 예뻐요?
4번. 영수 씨를 알아요? 영수 씨를 알아요? 5번.
이 옷은 얼마예요? 이 옷은 얼마예요?
6번. 내일 뭐 해요? 내일 뭐 해요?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다음 말에 이어지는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정답은 4번입니다.
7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8번.
저기요. 메뉴 좀 보여주세요. 저기요. 메뉴 좀 보여주세요.
여기는 어디입니까? 보기와 같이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돈을 바꾸러 왔습니다.
어느 나라 돈으로 바꾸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돈을 바꾸러 왔습니다.
어느 나라 돈으로 바꾸세요? 정답은 1번입니다.
9번. 무슨 영화를 볼까요?
저 영화 어때요? 다시 들으십시오.
무슨 영화를 볼까요?
저 영화 어때요?
10번.
머리를 어떻게 해드릴까요?
짧게 잘라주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머리를 어떻게 해드릴까요?
짧게 잘라주세요.
11번. 실례지만 서울에서 오는 비행기는 언제 도착합니까?
3시 40분에 옵니다. 다시 들으십시오.
실례지만 서울에서 오는 비행기는 언제 도착합니까?
3시 40분에 옵니다.
다음은 무엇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까? 보기와 같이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누구예요?
이 사람은 형이고, 이 사람은 동생이에요. 다시 들으십시오.
누구예요?
이 사람은 형이고, 이 사람은 동생이에요. 정답은 2번입니다.
12번.
영진 씨가 언제 와요?
11월 9일에 올 거예요.
다시 들으십시오. 영진 씨가 언제 와요?
11월 9일에 올 거예요.
13번. 제인 씨, 불고기 먹어봤어요?
네, 먹어봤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제인 씨, 불고기 먹어봤어요?
네, 먹어봤어요. 정말 맛있었어요.
14번.
저는 운동하는 것을 좋아해요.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사진을 찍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저는 운동하는 것을 좋아해요.
저는 시간이 있을 때 사진을 찍어요. 다음 대화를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고르십시오. 15번.
비가 와요.
그럼 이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비가 와요.
그럼 이 우산을 가지고 가세요.
16번. 이 사과 맛있어요?
그럼요. 한번 드셔보세요. 다시 들으십시오.
이 사과 맛있어요?
그럼요. 한번 드셔보세요.
17번.
저 사람들이 연주하는 게 뭐예요?
기타 아니에요?
기타는 아닌 것 같아요. 크기도 작고 소리도 다른데요. 다시 들으십시오. 저 사람들이 연주하는 게 뭐예요?
기타 아니에요?
기타는 아닌 것 같아요. 크기도 작고 소리도 다른데요.
다음을 듣고 보기와 같이 대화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십시오.
보기.
요즘 한국어를 공부해요?
네. 한국 친구한테서 한국어를 배워요. 다시 들으십시오.
요즘 한국어를 공부해요?
네. 한국 친구한테서 한국어를 배워요. 정답은 4번입니다.
18번.
감기는 좀 어때요?
어제 약 먹고 좀 좋아졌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감기는 좀 어때요?
어제 약 먹고 좀 좋아졌어요. 19번. 저랑 자전거 타러 갈래요?
가고 싶지만 자전거를 못 타요.
제가 가르쳐 줄게요. 금방 배울 수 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저랑 자전거 타러 갈래요?
가고 싶지만 자전거를 못 타요.
제가 가르쳐 줄게요. 금방 배울 수 있어요.
20번.
철수 씨, 이 사진 어디서 찍었어요?
제주도 바다에서요. 이번 여름에 친구랑 갔다 왔어요.
바다가 정말 예쁘네요. 수영도 했어요?
아니요. 그냥 사진만 찍었어요.
다시 들으십시오. 철수 씨, 이 사진 어디서 찍었어요?
제주도 바다에서요. 이번 여름에 친구랑 갔다 왔어요.
바다가 정말 예쁘네요. 수영도 했어요?
아니요. 그냥 사진만 찍었어요.